여름의 필수 아이템 루메나 무선 서큘레이터 FAN PRIME three의 혁신적인 바람을 만나보세요. 전원선 없이 자유롭게 이동하며 원하시는 방향으로 시원한 바람을 즐길 수 있습니다. 바람의 강력함은 BLDC 모터에서 비롯되며 좌우 회전 기능을 통해 공간 전체를 시원하게 만들어줍니다. 고객들의 후기를 살펴보면 이 제품이 캠핑 등 아웃도어 활동에도 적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또한 무선이라 더욱 편리하고 강력한 성능으로 인해 많은 소비자들이 만족스러운 구매 경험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여름철 필수 가전을 찾고 계신다면 지금 바로 루메나와 함께 시원한 여름을 준비하세요. 조용한 바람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루메나 무소음 BLDC 유선 선풍기 PLUG를 소개합니다. 독서의 친구인 이 선풍기는 소음 걱정 없는 조용함으로 편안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강력한 바람은 기본, 여기에 스마트한 타이머 기능과 리모컨으로 편리함까지 더했습니다. 사용자들이 인정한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이 돋보이는 제품입니다. 조용히 흐르는 바람 속에서 여름을 시원하게 보내세요. 지금 경험해보세요. 루메나와 함께하는 쾌적한 일상을. 해외 직구의 번거로움, 이제 그만두세요. 코스트코 정품으로 신뢰를 더한 루메나 에어 서큘레이터를 단 이 일 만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무더운 여름에도 시원한 바람을 선사하여 마치 자연의 청량함을 그대로 느끼게 해줍니다. 제가 직접 사용해보니 성능이 놀라울 뿐만 아니라 빠른 배송 서비스 덕분에 더욱 만족스러웠습니다. 특히 코스트코 정품이라는 점에서 믿고 사용할 수 있었던 것이 큰 장점이었죠. 고객 리뷰에 따르면 이 일 만에 도착하는 빠른 배송 덕분에 더운 날씨에도 지체 없이 서큘레이터의 시원함을 만끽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 이유로 이 제품은 여름 필수 아이템으로 손색이 없습니다. 루메나 에어 서큘레이터로 올여름을 쾌적하게 보내고 싶다면 지금 바로 구매를 고려해보세요. 트렌디한 라이프 스타일을 책임질 완벽한 선택입니다.